안녕하세요, 영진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을 무엇이라고 정의하시나요? 어느 학교를 다니는 누구, 어느 회사를 다니는 누구, 누구의 남편, 와이프, 음, 어디에 살고 있는 누구, 이렇게 정의를 하시나요? 앞전에 자신의 정체성은 자신과 관계 맺고 있는 대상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정체성이 드러난다 라고 이야기했었죠. 못 보신 분들은 위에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자신의 정체성이 사회와의 관계 안에서 만들어지기 전 존재 그 자체로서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아기가 태어났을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우와, 인간이 태어났. 존재가 있고 정체성은 그 다음 입니다. 자, 아기가 태어났어. 아이고, 우리 아들이 태어났네, 딸이 태어났네, 우리 삼 대 독자가 태어났네. 이렇듯 문화가 있고, 그리고 혈연, 그리고 언어, 이런 것들이 존재 다음에 형성된다는 겁니다. 이런 관계성은 죽을 때까지 따라가잖아요. 그런데 나와 타인과의 관계 앞전에 나는 내 스스로를 어떻게 정의할 건가? 이게 먼저 아닐까. 자, 봐요. 모두 이 차적 해석입니다. 내가 나를 정의하기 전에 내가 무엇인가로부터 정의됨, 그것은 다 이 차적인 거죠. 일 차적인 거는 내가 있어. 나는 존재인데 나는 나를 뭐로 정의할 건가. 이게 일 차적 정의라는 이야기입니다. 나와 가장 가까운 나가 아닐까요? 내가 왜 누군가의 정의로 정의되어져야 하나요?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먼저 선제하는 게 내가 나를 정의하는 게 더 먼저가 되지 않을까요? 주변의 정의로만 자신을 정의하지 말고 내가 나를 주체적으로 정의하는 나로서 꿋꿋하게 단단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망상이랑 달라요. 망상은 실제로 그렇게 내가 되었다라고 믿는 겁니다. 마치 종교처럼요. 종교를 비하하는 게 아니고 그 종교의 밑바탕인 믿음이라는 전제가 깔려있죠. 같은 이치입니다. 내가 신이 되었다. 이거 망상이죠. 이렇듯 망상과 분리시켜 봐야 됩니다. 이제 이 스타트업 회사에 취업을 했어. 취업을 했는데 나는 지금 말단 사원인데 앞으로 이 회사에서 대표가 되겠어. 혹은 뭐 사장이 되겠어. 이렇게 목표를 설정하는 것, 그리고 그 목표가 자신의 삶의 방향성을 인도해 주는 것, 저는 굉장히 건강하다고 봐요. 그런데 이게 자칫 그 목표를 현재와 동일시해서 현실 감각이 없어 마치 말단 사원이 대표처럼 행동을 해. 이것은 문제가 있죠. 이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내가 나를 뭐라고 정의하는지, 즉 내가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앞전 영상에서는 내가 혹은 대상이 대상과의 관계 안에서 정체성이 생긴다고 했죠. 그러면 나도 누군가의 관계 안에서 정체성이 생기는데 그 단계 이전에 나는 나를 어떻게 관계를 맺을 건지 이 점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